자, 이제 이 부입니다. 그렇다면 비트코인이 도대체 무엇인가? 비트코인을 알기 위해서는 우선 블록체인을 알아야 하는데요. 블록체인을 쉽게 이해하기 위해 현재의 거래 방식과 블록체인 방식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우선 현재 거래 방식입니다. 여기 가운데 있는 것이 중앙은행이고 지금 이 중앙기관을 통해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계좌이체를 할 경우 그냥 보기엔 내 돈이 받는 사람에게 바로 간 것 같지만 사실은 이체 신청, 은행에서 승인, 거래 내역 기록, 받는 사람에게 도착, 이러한 과정이 진행이 됩니다. 이제 블록체인 방식을 봤을 때 우선 첫 번째로 가운데가 비어 있습니다. 중앙기관이 없고요. 중앙에서 돈을 찍어내는 것이 아닌 채굴이라는 방식으로 비트코인이 생산됩니다. 채굴에 대해선 나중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사람들끼리 연결되어 있죠. 기존 방식과는 다르게 이체, 은행에서 승인, 거래 내역 기록, 도착이 아닌 중간을 거치지 않고 거래가 되어 이체, 거래 내역 기록, 도착하는 방식입니다. 우선 이것까지만 이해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비트코인의 원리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